자, 다음 카페 안세진 사교댄스 꼭 배워야 연결 동작 1번. 가장 기본이죠. 목걸이에서 밑손 뽑는 기술입니다. 가장 기본입니다. 그래서 감아주고 풀어서 가서 돌려서 마무리. 여기서 자, 안세진 기술의 가장 기본 동작인 동작, 목걸이 밑손 뽑기. 자, 카운트는 자, 음악이 없으니까 카운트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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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트 주고 다시 카트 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자, 카운트는 셋, 넷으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6발만 맞추면 됩니다. 셋, 넷으로 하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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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에 카트 주고, 카트 주고, 마무리. 목걸이 밑손 뽑기입니다. 목걸이 밑손 뽑기. 자, 다시. 자, 카운트 6박자로 했다 치고, 만약에 여자가 안 나가면 이렇게 건너오면 됩니다. 여자가 안 나갔을 때. 자, 감아주고, 요거는 또 등 뒤로 건너가서, 역으로 돌려서, 이런 식으로 해서, 카트 주고, 여자 카트 주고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목걸이 밑손 뽑기, 안세진 사교댄스의 가장 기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질문을 받아보면 여자가 안 나가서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그러죠. 그래서 감아줍니다. 그래서 감아주고, 자, 여기서 등 뒤로 건너가서 뒤로 돌려서 이렇게 여성을 또 카트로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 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걸이 밑손 뽑기는 왜 카운트는 보통 우리가 스타트할 때 하나 둘을 먼저 주기 때문에 셋 넷부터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목걸이를 했는데 일로 보낼 때 사람이 많을 것 같으면 다시 여자를 이리 던져가지고 이쪽으로 보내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사이드 나가면서 사이드 나가가지고 카트 시켜서 또 사람이 많으면 한 바퀴 돌려서 이쪽으로 보낼 수 있고 카트 줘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목걸이 밑손 뽑기입니다. 자, 자세한 거는 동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분은 DVD 사서 보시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